Hello. 아, 여기 와봤어?
아니요?
어?
안 와봤어요.
나도 여기 생긴 거 얘기만 듣고 처음 왔는데 분위기가 not bad인데?
네. 되게 좋다.
솔직히. 어? 라자냐 하나랑 이거 하나랑 피자 하나 시켜 먹을까?
네. 이거 하나랑 좋아요.
음료수는?
음료수요?
음.
역시 피자에는 가볍게 맥주.
가, <clears throat> 가볍게 맥주지.
<laughs> 콜라로 할게요, 전.
음, 나도 콜라로 마셔야 되겠다.
다이어트 콜라.
음. 근데 소연이 오늘 옷 예쁘게 입었네?
아, 이거요?
<clears throat> 아니 됐어.
<laughs> 아, 이, 이거. 아, 아, 이 트레이닝복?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혹시 그 위아래 세트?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아, 하지마.
<laughs>
좀 예쁘네. 잘 어울리네.
좀 예쁘죠?
어.
제가 아시는 분께서 선물로 주셔가지고.
아유, 센스 넘치는 새끼 같으라고.
<laughs> 욕을 하신다고요?
내 자신한테 하는 건데 뭐 어때?
<laughs> 어, 그럼 자막에 달아도 돼요?
어, 어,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
<laughs>
괜찮아. 나 빼도. 단점이 있지. 여기 단점이.
뭔데요?
그 피클 없어.
피자집에 피클이 없어요?
원래 없는 거 알잖아. 좋았다, 연기. 거의 그 조연상 받을 정도, 주연상, 조연상 받을 정도였어. 크림 파스타 이 꾸덕꾸덕한 거 먹을 때 할라피뇨 하나 딱 먹어주면 그 조합이 진짜 좋은데.
네. 그쵸. 전 근데 느끼한 걸 되게 잘 먹거든요.
음. 나도 좋아하는데 그걸 먹다가 하나 딱 먹으면 뭔가, 뭔가 더 먹을 수 있는, 그냥도 먹을 수 있는데 리셋을 해주는 듯한, 음, 리프레시.
아, 리셋. <laughs> 리셋 버튼. 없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것도 인정.
<laughs>
그것도 인정. 아, 그래서 내가 곰곰이 주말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고독한 거야, 너무.
네. 아.
어? 외로운 선을 지나가서 좀 고독한 거야. 이러다 독거노인이 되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 연애를 해야 되겠다. 영상에 꼭 풀지 않더라도 연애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내가 좀 들었어.
음.
그래서 이제 소연이가 이제 여자니까 여자가 바라보는 옆집 형이 요런 점만 고치면 아니면 요런 점만 어떤 발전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아니 어저께 내가 그 더 뭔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는데, 그 이유는 어저께 이제 토니가 라방을 잠깐 했어.
음. 어. 네. 네.
한 시간 정도 라방을 했는데 내가 그걸 보고 있는데 토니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래요? 네. 어떤,
나이 마흔쯤 먹으면 뭐, 뭐 한 번씩 결혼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laughs>
구독자하고 이제, 이제 대화를 하는 도중에 그냥 나올 뻔했네.
네.
그거 보고.
<laughs> 아, 다시 나올 뻔.
너무 외로워갖고 갑자기 그 소리 듣고 그냥 확 우울해져가지고, 자, 안 되겠다. 어? 내가 좀, 좀 바꿀 건 바꾸고 여자 입장에서 이 얘기를 들어보, 들어봐서 변화를 좀 줘서라도 누군가를 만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
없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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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좀 배...
이대로도 괜찮다고? 아유, 아, 이런 거만 안 하면 돼? 오히려?
<laughs> 아, 제가 옆집형을 그래도 오래 봐왔으니까 저는 딱 알죠.
맞지, 맞지.
옆집 형님 스타일을. 근데 좀 배고프니까 먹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거의, 아.
진행 도라이급이었어. 순간 아니 나 전현무의 육십 초 뒤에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와, 나 깜짝 놀랐다.
동의합니다. <laughs>
아, 음식 왔다, 음식 왔다. 이거 한 찾아가는 서비스로 보여드릴까 아니면은 찾아가는 서비스로 보여드리자고.
찾아가는 서비스로? 네.
오늘은 그릇 찾아가는 서비스로.
피자가 늦게 나오는 관계로 먼저 먹겠습니다.
음, 먼저 먹자.
자, 받으십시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넌 이거 먹으면 되겠다.
아!
장난 장난.
<laughs> 말할 거 하나 더 늘어났다.
아이, 장난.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음, 맛있네.
맛있어요? 음. 음.
아니 이게 딱 마시자마자 나의 바로 행, 첫 번째 행동 뭔 줄 알아?
뭐예요?
어, 양이 적은데 진짜?
<laughs> 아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옆집형이 연애 못하는 이유를
음. 못한다고? 어, 아니 뭐 이유 찾기 어렵겠지만 한번 고민해봐봐.
음, 일단 활동도 많이 안 하시고 밖에 잘 안 나가시잖아요.
무슨 활동을 안 해? 안 돼, 그거는
밖에 잘 안 나가셔서 일단 만날 기회가 딱히 여기서는 없어요.
솔직히 조금 그거는 소연이 네 생각에 이제 내가 나가서 누군가를 자연스럽게 만나는 그런 거를 생각하겠지만 내 나이에는 이제 자연 자만추 안 돼.
네.
소개 소개 건너 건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건너 건너 속에 속에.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좀, 좀 밖에 안 나가는 이유는 특히 최근 들어서는 좀 술을 좀 덜, 덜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말씀드리는 순간 아, 오케이.
그쵸, 그쵸. 오. 오, 맛있겠다. 옆집 형님이 나가서 활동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 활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또 건강 관리도 되시지 않을까.
음. 아, 밖에서?
네, 살을 조금 빼시면은 어떠실까.
음.
지금 조금 그래도 많이 좀 찌신 상태가 아니신가요?
음, 맞아, 맞아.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아, 아니야. 편하게 얘기해, 편하게.
<laughs>
어차피 뭐 회사 가갖고 반성문 쓰면 되니까. 아, 장난, 장난. 아, 아니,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얘기해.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좀 좋아하니까. 근데 운동을 싫어하시잖아요. 솔직히.
즐기지 않지. 운동하는 시간이 뭔가 즐겁지 않아.
음.
자, 그럼 일단 살을 빼라.
음. 왜냐면은 살을 빼면요, 옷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옷 종류들도 많아지고.
어차피 베트남에서 못 사.
아, 그건 또 맞는데 이제 한국에서도 <laughs> 되게 살이 찌면 저 같은 경우는 좀 편한 옷만 입게 되고 편한 옷만 찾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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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것도 인정.
근데 또 살 빼니까 그때 제가 한창 살 뺐을 때 와 이렇게 입고 다녔었잖아요.
음. 어, 난 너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어. 몸에 딱 붙는 옷만 입길래. <laughs> 어, 아니, 아니, 장난, 장난, 장난.
그쵸, 그쵸. 그쵸, 그랬었죠.
아니, 근데, 근데. 나는 근데 어차피 그런 드라마틱하게 살을 빼는 거 자체가 이제 좀 쉽진 않겠지.
네.
그래도 좀, 좀 건강, 건강하고 조금 더 활동적으로 될 수 있을 정도로 살을 빼라.
그쵸. 조금, 조금 건강하게. 네. 네.
그럼 좋겠다.
네. 제가 처음에 옆집형 봤을 때만 해도 괜찮았었거든요.
음. 아, 지금은, 지금 엉망이다?
건강해 보이는. <laughs> 엉망까지 아니고 지금은 조금 걱정이 되는?
음. 그치, 그치.
네. 일단 외적으로는 그렇게 좀 건강한 몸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
음,
지금 일 년 몇 개월 동안 옆집형을 지켜본 결과 돈을 좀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음.
받는 게 익숙하시지 않으셔서 그런지 밥 먹으러 갈 때마다 계산 많이 하시고 계속 그러면은 여자친구는 싫어할 수도 있어요. 미래의 여자친구는.
무슨 소리야? 여자친구 생기면은 여자친구하고 데이트하고 그러는데 다 쓰지.
<laughs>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너무 돈을 또 그렇게 소비를 많이 하시면은 안 좋아할 수도 있다.
음. 아, 오히려
네. 요즘 들어서 약간 꼭 필요하지 않은 데서 돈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꼭 필요하지 않은 데서?
<laughs> 네. 예를 들면 로잉머신이라든지.
무슨 소리야? 빨래가 얼마나 잘 마는데 거기. 그러니까 일단은 다 생각해보면 그냥 옆집형 뚱뚱하다. 응? 살 빼라. 이거, 이거네. 그냥 옆집형은 이제 살만 빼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
높아진다.
음, 음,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이고, 그리고 저는 성격적으로나 뭐 옆집형의 그런 유머 감각, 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재치, 매너 그런 건 다 갖추셨다고 생각해요.
음. 됐어. 아유, 좀 더 해봐.
끝났는데?
응? 앞에 살 빼라 이런 거에 비해서 확 짧아지네.
근데 솔직히 되게 재밌으세요. 사, 그 옆집 형이 막 약간 개그, 개그하시고 드립치시고 하면은 웃느라고 진짜로 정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네. 아주 좋죠. 그 재밌게 해주고 또 그러면 좋으니까, 좋아하니까 여- 여자들은.
음, 그러면 그, 그 옆집 형의 이상형을 이제 몇 번 들었잖아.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좀 눈이 높으신 것 같아요. 그 제가 아는 분은 그 연예인 김사랑님.
킴러브도 당연히 이상형 중에 있었고, 그렇다고 내가 또 키 큰 여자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음. 네.
어떤 역할이던 어디에 나왔던 그 킴러브라는 그 분이 이제 매력이 있게 느껴진 거지.
음.
나 요즘 그 아만다 사이프리드?
음.
와, 진짜 매력이 넘쳐나, 넘쳐나.
아만다 사이프리드. 음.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런 사람도 좋은 것 같아. 매력이 많은 사람들.
매력 중요하죠.
음.
제가 그렇게 매력 있잖아요.
이때는 브금을 그렇게 쓰는 게 좋겠다. 뚜루루 뚜. <laughs>
아, 옆집형. 옆집형이 그리고 좀 잘 드시는 편이잖아요. 그런 식성 같은 거는 어땠으면 좋겠어요?
식성도 식성이지만 나는 좀 솔직히 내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술을 조금 마실 줄 알아야 돼.
네.
그러니까 주당일 필요는 없는데 그냥 술을 좀, 음, 식사는 뭐 잘 먹으면 좋고 좀 덜 먹어도 난 상관없어.
음. 즐길 줄 아는
그것만 안 하면 좋을 것 같아. 너무 식탐이 많아서 요것도 먹고 싶고 요것도 먹고 싶고 한 다섯 개를 먹었는데 한 입만 먹는 그런.
그런 분이 있으셨나요? 혹시 과거에?
내가 그 친구 때문에 살쪘지.
<laughs>
이거는 지극히 어떤 소연이 혼자의 생각이고 옆, 또 옆에 있기 때문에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오히려 못 보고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
맞아요. 그쵸, 너무 옆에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한 우유의 시선, 그러니까 베트남, 근데 우유 너무 어린가?
음.
이런 거 하기에?
그래도 우유도 옆집 형을 되게 오래 봐왔으니까.
우유의 시선으로 한번 물어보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네. 음.
어?
좋다, 좋다.
그 지갑 꺼내. 엠빵. 여자친구 생기려면 이렇게 하라고. 장난 장난.
좋아요.
아이 장난 장난.
좋아, 좋아, 좋아. 그런 자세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장난.
엠빵. 돈을 아끼는 그런 자세.
아니야 아니야 장난 장난.
아, 뭐 낼게요.
아니야 아니야. 에이 왜 그래.
낼게요. 여기가 천동.
어?
<laughs>
변수인데?